행복한 아침입니다. 9월 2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무엘하 9장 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허지로 돌아가지 않는 친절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므비보셋이라는 요나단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에서 죽게 되자 유모와 함께 도망을 쳤고 그 도중에 다리를 다쳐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사랑했던 요나단을 생각하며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겠다고 선언합니다. 요나단은 아들 므비보셋에게 남겨준 것이 없었지만 그가 다윗에게 베풀었던 사랑으로 인하여 아들이 왕자들과 같은 대접을 받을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제 아내는 금요일마다 교회 청년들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일을 매주 하는 아내에게 우리가 청년들을 잘 대접하면 우리 아들과 딸도 누군가에게 잘 대접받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축복은 현실로 돌아오는 것을 곧 알게 되었습니다.